사상 최초로 중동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막을 앞두고 카타르 현지에서 축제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결승전이 치러지는 카타르 루사일 스타디움 앞에는 월드컵 트로피 조형물과 마스코트 라이브가 설치됐고 참가국 국기가 줄지어 걸린 길 아래에서 시민과 관광객들은 월드컵 분위기를 만끽하고 있죠. 이렇게 축제 분위기가 한창인 가운데 만약 한 관광객이 공공장소에서 맥주를 마시며 레깅스를 입은 여자친구와 포옹을 한 뒤 전자담배를 꺼내 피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 즉시 끌려가 체포될 수도 있습니다. 이 행동은 다른 나라에선 아무 잘못이 없지만 카타르에서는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법으로 엄격히 금기하는 사항들이기 때문이죠. 물론 이 법은 관광을 목적으로 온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또한 카타르 현지법에는 혼외정사를 금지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가 아닌 연인 관계인 축구팬이 함께 카타르 호텔을 예약하면 성이 다른 두 사람이 방을 쓸 수 없다는 조항에 따라 호텔이 자동으로 예약 취소당하게 됩니다. 공개석상에서 포옹과 같은 가벼운 애정 표현도 금지됩니다. 불경스러운 물품을 소지해서도 안 되며 특히 전자담배도 금지됩니다. 만약 흡연하다가 적발되면 최대 일만 카타르 리알 한화로 약 삼백육십만 원의 벌금을 물거나 삼 개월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카타르는 사생활 보호법이 매우 엄격하기 때문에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는 일도 신중해야 합니다. 종교, 군사, 건설 현장에서 찍은 사진을 업로드할 수 없으며 또 욕설이나 무례한 몸짓을 할 경우 음란행위로 간주해 즉시 끌려가 벌금이나 금고형을 받게 됩니다. 복장에도 제한이 있습니다. 남성은 바지 길이가 최소 무릎 아래까지 와야 하며 여성은 수영장과 해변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항상 몸을 가려야 한다는 엄격한 제한이 있습니다. 반드시 긴 바지나 긴 치마를 입어야 하고 맨발에 슬리퍼도 신을 수 없으며 레깅스는 길이에 상관없이 남녀 모두 금지됩니다. 그 중에서도 축구팬들이 가장 가혹하다고 느끼는 것 중 하나는 공공장소에서 술을 마실 수 없다는 것인데요. 외국인에 한해서는 국제대회 기간 동안 맥주나 와인 등 비교적 알코올 도수가 낮은 주류에 관해서는 호텔 등 일부 지정된 구역에서 정해진 시간 동안 라이선스 제도를 운영하며 판매가 가능하지만 만약 이를 어기면 육 개월 이하 징역 또는 벌금 삼천 카타르 리알 한화로 약 백만 원을 물어야 합니다. 다만 이번 월드컵 기간 중 경기장 외부에는 팬 페스티벌 존을 설치해 운영하기로 했는데요. 이곳에서만은 음주를 할 수 있지만 경기 시작 세 시간 전부터 경기 종료 한 시간 후까지만 공식 후원사인 버드와이저의 맥주만을 마실 수 있죠. 물론 이곳에는 과음한 사람들을 위한 술 깨는 공간도 함께 운영됩니다. 술을 과하게 마셨다면 반드시 이곳에 머물면서 술을 깨야 팬 페스티벌 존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술 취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술값이 만만치 않게 비싸기 때문에 취할 만큼 마시기도 어려울 것 같다는 소식인데요. 카타르는 월드컵을 앞두고 삼 년 전 주류세를 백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건강에 해로운 재화에 대해 죄악세를 설정했고 술을 마시려면 죄악세를 함께 내게 된 것이죠.
현재 카타르의 맥주 한 잔 가격은 십팔 달러, 한화로 약 이만 삼천삼백 원이나 합니다. 더 큰 문제는 돼지고기에 있는데요. 카타르는 주류뿐만 아니라 돼지고기 섭취를 철저하게 금지하는 국가입니다. 그나마 주류는 허가받은 곳에서는 마실 수 있지만 돼지고기는 파는 곳도 허가된 장소도 없습니다. 이는 월드컵에서도 예외는 없는데요. 돼지고기는 종교 규율에 어긋나 먹는 것은 물론 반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하는 대표팀 선수들이 돼지고기를 먹을 수 없게 되면서 각 나라 대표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과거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이나 하계 아시안게임과 같은 수많은 국제대회를 개최해온 카타르이지만 돼지고기에 예외를 둔 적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월드컵에서 역시 돼지고기에 대해서는 단호한 입장입니다. 모든 음식은 물론 가공육류인 소시지나 햄도 대부분 닭고기로 제조된 것만 유통이 가능합니다. 돼지고기는 비타민 비 함량이 높아 체내에 쉽게 흡수되고 회복에 도움을 주는 에너지 성분으로 운동선수들이 자주 찾는 식재료인데요. 그러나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돼지고기를 섭취할 수 없으므로 대표팀은 소고기나 닭고기 등으로 필요한 단백질을 보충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대표팀과 취재진들은 오랫동안 먹지 못할 삼겹살을 잔뜩 먹고 십사 일 오전 카타르 도하의 하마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에서 출발한 대표팀은 아시아리그 소속 열여덟 명과 예비 엔트리 총 열아홉 명으로 구성됐고 유럽파는 현지에서 합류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표팀이 도착하기 삼 일 전 이미 선수단 숙소인 르메르디앙 시티센터의 주방에는 커다란 곰솥이 걸렸는데요. 김치 이백 킬로그램과 건어물, 장류 등 꼭 한국에서 공수해야 할 식재료들이 선수들의 짐과 함께 사 점 오 톤이나 되어 대규모 수송작전이 이루어졌죠. 채소와 과일 같은 신선한 식자재는 대부분 카타르 현지 한인마트를 통해 조달할 계획이지만 선수들이 먹을 김치와 고추장, 된장, 간장만은 한국산을 꼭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부터 대한축구협회는 대표팀이 해외 큰 대회를 나갈 때마다 태극전사들에게 익숙한 한식을 꾸준히 제공하며 선수들의 식단을 책임져 왔는데요. 이번 대회 역시 지난 러시아 월드컵에서 선수들의 음식을 책임졌던 김영채 조리장과 신동일 조리사와 파주 국가대표 트레이닝센터 조리원들도 동행합니다. 특히 두 사람은 십육 강에 올랐던 이천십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부터 사 회 연속 호흡을 맞추고 있어서 선수들의 입맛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다는데요. 조리장과 조리팀은 아침 식사가 끝나면 점심을 준비하고 점심이 끝나면 저녁을 준비하고 저녁 식사가 종료되면 다음날 식사를 미리 구상하느라 매일 새벽부터 밤 열 시가 넘어서까지 주방에 상주 중이라고 합니다. 잠자는 시간 외에는 거의 주방에서 시간을 보내기에 호텔 밖으로 거의 한 발자국도 못 나오고 귀국하는 일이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리 고되고 쉴 틈 없이 일하지만 대표 선수들이 맛있는 음식으로 힘을 내서 뛰고 경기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모든 피로가 풀린다고 전하기도 했죠. 특히 열네 시간 이상을 폭 고아야 하는 곰탕을 위해 양질의 소뼈와 도가니, 아롱사태, 속꼬리 등을 공수했고 이미 대형 곰솥에서는 곰탕이 끓고 있다고 합니다.
한우 사골, 꼬리, 잡뼈, 도가니, 사태, 스지 등을 장시간 푹 고아 만든 곰탕은 깊고 구수한 국물과 쫄깃한 한우 고기의 식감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영양적으로도 단백질과 칼슘, 무기질, 콜라겐 등 양질의 영양분이 다량 함유돼 있어 활동을 많이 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체력과 면역력 증진을 위한 한 그릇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죠. 또한 국과 찌개의 사골 곰탕은 육수로도 사용돼 구수한 맛과 영양까지 더해줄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 선수들 중에 곰탕을 싫어하는 선수가 없다고 하니 정말 다행인데요. 우리 선수들은 입에 잘 맞는 곰탕, 설렁탕을 먹고 체력을 회복하고 잘 준비하고 있으니 다행이지만 문제는 일본 선수들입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이 확정된 뒤 일본 축구협회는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움직였는데요. 지난 도쿄올림픽에서 한국이 전담조리사를 통해 도시락을 공급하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던 일본은 이번에는 한국처럼 전담조리사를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제이에프에이는 대회조직위원회와 카타르 축구협회에게 일본에서 돼지고기를 사전 공수하겠다는 뜻을 전달했죠. 하지만 카타르에서는 아무런 회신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제이에프에이는 또 한 번 더 공문을 보내 팀호텔 주방이 아니라 숙소 구석에 다른 장소를 두고 돼지고기 육수를 조금이라도 내겠다고 사정했으나 역시 무시당했고 아직까지 아무런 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대표 음식인 라면이나 돈지루 된장국에는 모두 돼지고기 육수가 필수로 들어가는데요. 고기는 물론 육수까지 반입을 못하니 준비 자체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조리사의 다음 대안은 일본 선수들이 즐겨 먹던 생선 초밥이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카타르는 물론 중동 어느 지역에서도 날생선을 공급받을 곳은 당연히 없습니다. 일본의 막막해진 상황에 우리 선수단의 기세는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 선수들이 김치와 맛있는 음식 먹고 건강하게 좋은 경기 펼치고 돌아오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